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백가이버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많이 쌀쌀합니다. 시청해주시는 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도 며칠 전까지만 해도 몸살이 걸렸어가지고 목소리도 맛이 가고 했는데 조금씩 괜찮아지고 있는 상태고요. 그래도 구독자분들한테 차량을 또 매일매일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또 카메라 앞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쉐보레의 올뉴 말리부 차량을 한번 준비해 봤고요. 해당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뉴 말리부 2.0 터보 LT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2017년형 16년 등록, 키로수 9만 킬로밖에 타지 않은 키로수 짧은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조수석 쪽 판금만 있는 외판 수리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으로 만나보실 금액은 전국 최저가 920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우선 외관 한번 둘러보고 추가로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뉴 말리부 외관 한번 둘러보셨을 텐데요. 가까이 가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라이트 백화 현상 없이 양호하고요. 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 라지에이터 그릴 보존 상태 깨끗합니다. 쉐보레 엠블럼 보실 수 있고 번호판은 신규 번호판으로 변경을 해 놓으셨고요. 운전석 라이트도 백화 현상 없이 깨끗합니다. 운전석 전체 실루엣 보여드리게 되면 뭐 어디 하나 찌그러지거나 페인트 까진 부분 없고요. 외관 상태, 상품화 작업 잘 되어 있습니다. 다소 외부에 주차가 되어 있다 보니까 먼지는 앉아 있다는 점 말씀드릴 수 있고, 네, 앞바퀴 휠 보시게 되면 테두리 뭐 큰 까짐 없이 양호하고요. 블랙휠에 휠캡은 좀 약간의 백화 현상이 있습니다. 타이어는 80% 이상 마제스 타이어, 금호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사이드 미러 썬팅 농도 상태 진하게 되어 있고요. 뒷바퀴는 테두리가 조금 까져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뒷타이어는 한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컨티넨탈 타이어 들어가 있습니다. 네, 뒷모습 보시게 되면 테일 램프 어디 하나 깨진 부분 없이 양호하고요. 레터링 정상적으로 다 붙어 있습니다. 말리부 터보의 LT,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보실 수 있고요. 후방 감지기, 트렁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렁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형 세단이라서 공간은 적당하게 확보되어 있고요. 하단부 살펴보시게 되면 스페어 타이어랑 공구 키트 잘 비치되어 있습니다. 네, 조수석 전체 실루엣 보여드리게 되면 어디 하나 찌그러지거나 페인트 까진 부분 없이 상품화 작업은 잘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는 실내 들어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2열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 보시게 되면 카본 문양의 느낌의 마감 소재로 되어 있고요. 도어 상태 깔끔합니다. 뭐 까지거나 깨진 부분 없고 양호하고요. 그 다음에 시트 보시게 되면 뒷좌석은 사람을 많이 안 태우셔서 그런지 시트 보존 상태가 매우 양호하고 깔끔합니다. 구김도 많이 없고요. 그리고 armrest에 컵 홀더 보실 수 있고요. 2열 송풍구도 보실 수 있습니다. 나머지는 1열로 넘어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부터 설명드리면 메모리 버튼, 전동 사이드 미러, 운전석만 오토 윈도우, 사운드는 보스 사운드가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시트 보시게 되면 키로수 대비 사용감은 좀 적은 편인데 옆구리 쪽은 조금 갈라져 있다는 점 말씀드릴 수 있고, 1열의 전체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나머지는 실내 탑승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 탑승했고요. 키는 분실되지 않아서 두 벌 다 구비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전차주분이 정성스럽게 케이스도 켜놓으셨습니다. 해당 차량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요. 키로수 보시게 되면 9만 59km 주행한 차량이고 계기판에 경고등 들어오는 거 전혀 없습니다. 핸들 좌측부터 설명드리면 오토 라이트, 계기판 밝기, 라이트 조사각 보실 수 있고요. 핸들 뒤편에 깜빡이 버튼, 그 다음에 오토 와이퍼 버튼 보실 수 있고요. 네, 핸들 보시게 되면은 핸들 열선이 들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핸들 상태는 큰 까짐 없이 양호합니다. 사용감은 조금 있고요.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 핸들 열선, 이쪽에는 블루투스 음성 인식, 트립 컴퓨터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은 순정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전차주분이 내비 순정으로 매립해 놓으셨고, 여기 홈 버튼 누르면은 오디오, 블루투스 projection, 마이링크라고 해서 핸드폰 연동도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양호하게 나오고요. 아래쪽에 풀 오토 에어컨, 그다음에 열선 버튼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 오디오 버튼은 여기서 컨트롤 가능하고요. 기어 노브 쪽 보시게 되면은 전후방 센서, 그럼 제어 버튼, 전자 파킹 보실 수 있고, 콘솔 박스 수납함도 보실 수 있습니다. 전차주분이 이렇게 케이스도 꽂아 놓으신 거 보실 수 있고요. 상단에는 하이패스 ECM 룸미러, 2채널 블랙박스까지 보실 수 있고요. 이 차량의 마지막 하이라이트, 짜잔, 파노라마 썬루프를 보실 수 있습니다. 스크린도 자동으로 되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썬루프도 자동으로 열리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처음엔 한번 틸팅을 걸어주고 다시 누르면 이렇게 쭉 열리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전차주분이 관리를 잘 하셔서 매뉴얼 책자도 잘 구비되어 있습니다. 네, 실내 소개는 이렇게 하고 나가서 엔진룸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 소개하고 엔진룸 앞에 나와 있고요. 엔진룸 먼지 털어내고 청소해놔서 먼지 없는 거 보실 수 있고, 해당 차량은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매우 정숙하고 떨림도 없습니다. 정상적인 엔진 소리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해당 차량은 중고차 성능 보증 30일 또는 2000km 엔진 미션 동력 계통 보증이 되기 때문에 큰 걱정하실 건 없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린 쉐보레의 올뉴 말리부 차량이었습니다. 해당 차량 정말 뭐 내구성이나 안전성에선 정말 최고인데요. 아쉽게도 뭐 소나타나 K5한테 밀려가지고 판매가 저조했던 차량이긴 하죠. 근데 이 당시엔 정말 획기적으로 또 많이 팔렸다고도 합니다. 소나타나 K5 비해서는 적게 팔렸지만 그래도 쉐보레 차량 중에는 올뉴 말리부가 꽤 팔렸다고 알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린 올뉴 말리부 2.0 터보 LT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2017년형 16년 등록, 키로수 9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고 사고 유무는 조수석 판금만 있는 단순 외판 수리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영상으로 만나보실 금액은 920만 원에 전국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 지금까지 중고차 백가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